새로운 제품들의 언박싱 영상입니다. 비디오폰, 차량 청소기, TV 리모컨, 물걸레 키트를 소개합니다. 기대하세요. 5위입니다. 선명한 화질의 코맥스 비디오폰과 현관 카메라로 더욱 안전하고 편리한 생활을 누려보세요. 18만 6천원으로 우리 집 현관 앞을 더욱 꼼꼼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4위입니다. 블랙앤데커 싸이클론 차량용 청소기 PV1200AV Red plus Silver. 강력한 흡입력으로 차 안을 깨끗하게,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더욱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쾌적한 드라이빙을 위한 최고의 선택. 3위입니다. 블랙앤데커 컴팩트 차량용 청소기를 특별 할인가 28,900원에 만나보세요. 25% 할인된 가격으로 깔끔한 차 안을 만들 기회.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확인하세요. 2위입니다. 삼성 TV를 더욱 편리하게 삼성 TV 호환 만능 리모컨으로 간편하게 채널을 조작하세요. 무설정으로 바로 사용 가능하며 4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홈앤아트 코지 무선청소기 전용 물걸레 키트로 더욱 깨끗하고 편리하게 청소하세요. 55% 놀라운 할인가로 39,000원에 만나보세요. 쾌적한